마태복음 6장. 마태복음 6장 우리 9절부터 15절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15절까지요. 자, 앞에 화면 보고 같이 읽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14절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아주 한 7, 8년 전에 제가 주기도문을 간단하게 교회에서 제자훈련으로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다음에 기회가 되면 산상수훈을 통해서 주기도문 예수께서 가르쳐준 기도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 기도를 누가 가르쳐줬죠? 라고 물어보면 당연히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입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이기 때문에 우리 아주 꼼꼼하게 자세하게 때로는 분석을 하고 해석을 듣고 때로는 주석까지 들여다보면서 배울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기도 작성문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라. 여러분, 오늘 설교 들으면서 여러분 그동안의 기도를 내가 잘했는가 못했는가 비교 점검도 하시고요. 또 앞으로 기도란 다 소중한 겁니다만 그래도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다라는 것을 깨달으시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신학대학인데도 불구하고 가끔가다가 이렇게 대표 기도를 맡은 분들이 나오면 제가 이렇게 교육학을 전공한 사람으로서 저건 아닌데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갑자기 오자마자 이슈적인 이야기를 앉자마자 주여 이러면서 기도하는 건 안 돼요. 옳지 않아요. 기도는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아시겠어요? 기도는 누구에게 드려요? 하나님께. 전체적으로 여러분 절대 잊지 말아야 되는 게 기도는 하나님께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이 법칙을 깨면 안 돼요. 갑자기 주여 외치더니 주님 아시죠? 이거 안 돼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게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그의 이름이 온 땅에 널리 펴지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라 그랬어요. 오늘 성경에서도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9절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기도하라 그랬으면 누가? 예수님이 명령하셨으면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담임 목사 입장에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진짜 부탁을 드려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세요. 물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더 형용사적으로 붙이면 하나님이 좋아하시겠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아멘. 네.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 얼마나 좋아요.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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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아이를 데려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은 이런 자의 것입니다. 그러셨어요, 주님이. 그렇죠? 아이들은 참 소중한 겁니다. 한국교회 어린아이들 소리 듣기 쉽지 않아요. 지금 아이들 소리 듣는다는 거 이게 주의 음성이에요. 주의 음성. 주의 음성. 우리 장원 집사님 날마다 주의 음성을 들으니 얼마나 행복해요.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졸려 죽겠네. 뭐 이거 안 돼요. 피곤해 죽겠네. 이러면 안 돼요. 그렇죠? 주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김상희 집사님 아침에 원이 안고 머리 이렇게 오는데 얼마나 행복해하지 몰라 죽겠다. 얘는 일주일 내내 이렇게 울어요. 이러면서도. <laughs> 얼마나 행복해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세요. 하나님 아버지께. 바로 나오죠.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의 이름 여호와 하나님, 야훼 하나님, 엘로힘 하나님, 아도니 하나님. 우리가 흔히 볼 때 하나님 이름이 얼마나 많아요. 여호와 니시, 여호와 이레, 여호와 샬롬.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그래서 우리가 이단을 볼 때 문선명이라든지 잘못된 사람들이 안상홍이라든지 다 자기 이름을 내세우잖아요. 큰일 날 짓. 여호와의 이름이 온 땅에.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셨고 메시아로 오신 예수의 이름이 그리스도라. 기름 부음을 받으신 바로 그분이 나의 구주라. 얼마나 멋집니까? 예수 이름이 온 땅에. 그 이름만 있어도 죽은 자가 살아남의 역사가 임하고 병든 자가 치료를 받는 예수 구원자의 이름이 온 땅에. 메시아의 이름이 온 땅에. 그리스도 십자가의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이름이 온 땅에 전하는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게 복음의 시작이에요. 이게 복음이에요. 그러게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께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이르기를 원하나이다. 저는 한국교회가 십자가를 얼마나 높이 달고 주차장이 얼마나 넓고, 여러분 그게 얼마나 세속적인 줄 아세요? 사실은요, 저는 그런 거를 지향한 적이 없어요. 전 나름대로 목회자로서 신학자로서 그런 이야기를 입에 담는 것 자체가 세속적이에요.
예수님이 세우신 교회가 어디 있어요? 예수님이 어디에다가 교회를 이렇게 멋지게 세우셨어요? 성경 없는 걸 가지고 자꾸 추구하는 게 세속적이라고요. secular하다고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가야죠. 성경은 다 예수 이야기예요. 디다스칼로스, 예수의 이야기라고요. 예수님께서 야, 교회는 빨주노초 파남보로 뭐, 아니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기둥은 7개를 세우고, 나 성경 아무리 봐도 그런 걸 한 절도 찾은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진리와 기둥의 터라 하셨기 때문에 교회의 말씀이 진리고 기둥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요즘은 좀 덜한데요. 코로나 전에는 코엑스 빌려가지고 한국 교회 건축 박람회가 굉장히 인기였습니다. 저는 한 번도 안 갔어요. 저희 교회가 건축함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안 갔어요. 에이, 그래도 한 목사 건축하기 전에 한 번은 가야지. 그 자체가 너무 싫었어요. 건축 박람회를 갔다 왔으면 교회 건축 못했어요. 교회가요, 건축 박람회에 나와 있는 교회 대부분이 10억 이하짜리는 안 나와요. 안 그렇겠어요? 다들 멋지게 지어놓고 입이 쫙 벌어져서 와, 저런 교회, 오른쪽 45도에 있는 교회처럼 지어주세요. 저런 교회, 야. 그래서 대부분이 거기에 사람들이 그 유혹이고 현혹되는 거예요. 이탈리아 베니스에 가면 호수 위에 떠 있는 교회가 2018년도에 가장 인기 있는, 코로나 전에 인기 있는 교회였어요. 이탈리아 베니스에 가면 있나 봐요. 멀리 호수 위에 떠 있는 교회, 호수의 안개, 때로는 파란 하늘에, 때로는 구름이 맑은 구름 위에 비춰져서 구름이 물속에 비춰지는 거 아시죠? 반사로. 그야말로 천국 같은 느낌입니다. 그 교회는 멀리서 보면 그냥 떠 있는 듯한데 이걸 보고 어느 교회 목사님이 장로님들과 함께 저런 교회를 짓자고 갔어요. 가니까 당연하죠. 호수 위에 떠 있는 교회, 가는 길도 어렵고 배를 타고 들어가야 되고 가보니까 110개의 통나무가 떠받치고 있더랍니다. 호수 위에. 110개의 통나무가 다 그럴듯해요. 물어봤답니다. 여기 성도님들은 어디서 오세요? 그때 거기 관리인이 무슨 성도가 오냐고. 여기는 관람하는 건데 와가지고 가면서 보고 돈 내고 가는 거지. 그 말을 듣고 너무 실망했다. 그거를 건축회에 내놓은 사람들도 너무 실망스럽다. 여러분, 교회가 때로는 산 위에 있고 때로는 하천 근처에 있어도 십자가가 있고 들어가서 기도하는 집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주여 주님 도와주세요라고 말할 수 있는 교회의 향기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그곳에 찬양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배를 타고 일어나면서 와 호수에 떠있는 교회를 보고서 교회 건축에 내놓은 것 자체가 얼마나 우리의 모습 속에 세속적입니까?
그래서는 여러분, 우리가 어떤 건축을 지을 때 모델하우스가 있잖아요. 모델하우스에 들어가 사는 거 봤어요? 아니잖아요. 저희 보고 가는 거죠. 그런 기대서는 안 되죠. 우리가 직접 그곳에 머물면서 주의 진리를 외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섬기고 나누며 가는 교회가 주의 원하시는 교회인 것처럼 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여,
기도가 허공에 울려 퍼지는 꾀꼬리 되어서는 안 됩니다.
아멘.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의 대화입니다.
아멘.
기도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배워야 합니다.
아멘.
기도의 자리까지 간다는 게 은혜입니다.
아멘.
기도의 자리에 나온다는 건 아무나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주여.
뭐 기도를 왜 그렇게 합니까? 그건 두 번째, 기도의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것이 아주 큰 은혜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주여,
아무나 기도하지 않습니다.
주여.
예전에 기도했던 사람이 있습니까? 지금도 기도합니까? 은혜가 없이는 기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없이는 기도의 자리에 나오지 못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기도의 자리에 부르신 것만으로도 할렐루야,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하여야 합니다.
아멘.
어제 여러분 토요일 스포츠의 날이었는데 야구부터 시작해서 배드민턴, 저는 어제 어떤 게 가장 인상적인 줄 아세요? 저는 어제 사실 진짜 너무너무 감동인 게 뭐냐면 역도였습니다. 역도. 역도 보셨어요? 이름이 혜정이던데 나와가지고 키는 진짜 다른 선수보다도 한 10cm 작던데 딱 나오더니 다른 사람, 예를 들면 다른 사람 170부터 들었다면 우즈베키스탄 뭐 이런 사람들 170, 175 들고 한국 선수 이름만 읽고 안 나와. 두 사람이 왜 안 나와 했더니 다른 애들 170 시작했으면 이 사람 180부터 시작하면서 번쩍 뜨는데 세상에 저걸 어떻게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달라붙어서 그 하나 라벨 들을까 말까 다 여자분들 다 달라붙어 그래가지고 움직이지 못하는 걸 혼자 딱 잡더니 팍! 금메달. 야, 장미란 이후 17년 만에 다음 장관님 되실 거예요, 그분. 지금 차관이니까 장미란. 놀랍지 않아요? 와, 그런데 그 해설하신 분이 저는 더 멋졌어요. 이 역도는 기본이 아주 기본기대로 안 하면 이 엘보가 다친다는 거예요. 아주 기본기. 그리고 심판도 조금만 들었는데 흔들린다든지 접히면 불합격입니다. 얼마나 기본기에 충실해야 되는지 모른다.
기독교의 기본 진리, 기독교의 기본 기초. 한국교회가 이게 약합니다. 기독교의 기본 진리가 약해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그래도 나름 기독교의 기본 진리를 나름 담임 목사가 외치고 있습니다. 아주 기본기에 강해야 합니다. 기본기에 강하면 사단이 왔을 때 우리를 넘어뜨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등대가 있죠. 바닷가에 등대지기가 있고요. 등대가 있어요. 실제로 노스캐롤라이나에 케이프 하테스라는 섬이 있었습니다. 등대지기가 나중에 보니까 밑바닥에 좀 이렇게 등대 있는 데가 고장이 났어. 파헤쳤어. 그래서 자기가 이거 고쳐야겠구나 생각해가지고 보수공사하느라고 일을 하다가 밤이 됐습니다. 야, 그래도 내가 이게 한 김에 밤에 일하지 말라 그랬는데 오늘 끝내보자, 혹시나. 그래서 밤새 일을 했답니다. 어둡죠? 그래서 말에다가 랜턴을 달고 너 여기 서 있어! 하고서 말에 랜턴을 세워놓고 계속 일을 했답니다. 하다 보니까 말이 힘드니까 서 있으니까 왔다 갔다 그랬나 봐요. 근데 갑자기 들어보니까 어디서 퍽! 퍽 소리 나더래요. 뭐지? 라고 나중에 보니까 멀리서 나니까 몰랐는데 다음날 가보니까 모래 언덕에 배들이 와서 부딪혀 파손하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말이 붙여놓은 랜턴이 등대인 줄 알고 안 보이니까 오다가 암초에 걸리고 모래 언덕에 부딪혀버린 거예요. 랜턴이 등대인 줄 알았고 따라간 배들. 랜턴이 유혹입니다. 우리 눈을, 우리의 판단이 때로는 우리 판단과 상식을 믿고 가지만 영적인 건 그렇지 않습니다. 오직 성경만이 진리입니다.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가 멀리서 저 호수교회가 좋다고 그런 교회를 지향하면 안 됩니다. 성경에서 원하는 만민이 기도하는지 진리와 기둥의 터 내게 부르라 내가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그건 놀라운 것을 내가 너희에게 갚아주고 부어주리라 하신 말씀에 의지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이 그걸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아멘.
다른 곳에 눈 돌리지 마십시오. 여러분, 꿀벌의 유혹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일벌, 일하기 싫겠죠. 맨날 나가가지고 꽃가루 물어다가 뭐 꿀 만들고 힘드니까 일하기 힘든 놈 일벌이 하나가 지나가다 보니까 어느 집에 가보니까 꿀통이 있더랍니다. 그 얘기 아시죠? 이야, 대박이야, 대박. 저기 있는 거 살짝 물어가면 되겠다. 얼른 들어갔대죠. 꿀통 안에 들어가고 일단 입에다 먼저 먹어보고 야, 이렇게 단 거였구나. 나오려니까 안 움직여져. 왜 안 움직여졌을까요? 날개가 붙어버린 거야. 그래서 주인이 보니까 이런 더러운 놈 이놈 왜 들어와서 하고 밟아 죽였답니다. 우리에게 때로는 실컷 빨고 나오려는 날개 때문에 움직이지 못하는 유혹에 걸릴 때가 있어요.
신앙생활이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시키는 대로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그의 이름이 온 땅 위에 그렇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 내 삶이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리지 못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라고 하나님의 기도를 통하여 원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영광, 그리고 이름이 거룩히 임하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우리가 머무는 곳에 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라 너희 안에 있다 하셨어요. 희락과 평이라 기쁨이 충만한 절 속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주기도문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수의 하나님의 이름이 널리 퍼지기 원하고 그의 이름이 거룩히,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하며 하늘의 딱 뜻이 이 땅에 임하기를 원하나이다. 그 다음에 여러분 거기서 끝입니까? 아니에요. 일용할 양식, 우리의 부족한 형편, 우리의 어려움을 구하세요. 하나님께 일용할 양식이라는 게 아주 기본적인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 어떻게 일해야 되는데 몸이 연약하면 치료해 주시옵소서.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사람들과 대화해야 되는데 내 마음이 곤고하오니 나의 친구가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자녀들이 있습니다. 형제들이 있습니다. 부모가 있습니다. 하나님, 일용할 양식을 저들도 먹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중보기도 하는 겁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하세요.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건 절대로 세속적인 것이 아닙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백하세요. 하나님, 난 참 약한 자입니다. 난 참 부족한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혹 죄 지은 게 있다면 시편 말씀처럼 죄와 허물의 사함을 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부족함을 고백하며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의 양이 참 중요합니다. 기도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절대로 여러분 쉽게 생각하고 에이, 많이 한다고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기도를 많이 하는 건 매우 어려운 겁니다. 근데 기도를 많이 하는 것만큼 제대로 하는 건 더 중요합니다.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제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너희가 입을 크게 열라 하셨어요. 크게 여는 거 매우 소중한 겁니다. 많이 기도하죠. 내가 채우리라 하셨어요. 너희 지경을 넓혀주리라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기도의 자리에 나오셔야 됩니다. 기도의 자리에 나오세요. 여러분 머릿속에 계획에 축구가 있고 야구가 있고 뭐 우리 다 알잖아요. 그런 것처럼 기도의 자리가 머리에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복은 그럴 때 임합니다.
잊지 마세요.
아멘.
성경이 그렇게 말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좀 일찍 마칠게요. 여러분 어떻게 기도하기 원하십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물론 마지막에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의 이름을, 그래서 9절에 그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아멘.
그러면서 하나님 이 나라가 임한다는 거냐면 메시아 도래 이 땅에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는 메시아 도래 사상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원하셔야 됩니다.
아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늘의 뜻, 즉 모든 민족이 예수의 제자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 너는 구원받고 나는 구원받고 너는, 이게 아닙니다. 온 땅에 온 족속이 모든 족속이 예수 앞에 무릎을 꿇기를 원하시는 기도.
아멘.
그때 우리에게 주시는 일용할 양식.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옵소서. 마지막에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해 주시리라.
아멘.
맺힌 것을 풀어야 영혼이 삽니다. 참 어려운 거예요. 맺힌 것을 푼다는 게 기도 없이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아무리 사람을 찾아서 조언을 듣고 아무리 다른 것을 찾아도 맺힌 것을 푸는 건 기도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맺힌 것이 풀리지 않습니다.
주여,
맺힌 것이 풀려야 됩니다.
주여,
그 맺힌 것이라는 게 모르는 사람에게 있지 않습니다. 대부분이 맺힌 건 가까이 있는 사람 속에서 맺혀져 가는 겁니다.
주여.
맺힌 것이 풀리기 위해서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사실은 목회자가 하나님께 영광의 기도도 찬양도 다 감당할 수 있다고 제 마음속에 있지만 제일 어려운 게 용서입니다. 용서. 용서한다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주여.
몇 번 용서하라고 그랬어요? 70번씩 7번. 그건 상징적인 거잖아요. 사실상 용서할 수 있으면 끝까지 용서하라. 이 뺨을 때리면 원펀치로 때리지 말고 <laughs> 상대방 뼈도 왼쪽 뺨도 대라. 예수님의 말씀만 하고서 마치죠. 내가 너희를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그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같이 기도합니다.